안녕하세요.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. 특대 먹갈치입니다. 삼 미 칠 점 삼 킬로그램 화벌레 커브래요. 그 다음에 이 미는 삼 점 사 킬로그램인데 작은 게 이 대지 넘고요. 얘도 허벌레 커브고. 풀치입니다. 자, 우씨알 또 두 지 반 왔다 갔다 하겠죠. 세 지 정도. 요것은 속씨알이에요. 아, 아까 속에서 빼는데 배 터진 거 섞여 있고요. 속씨알도 아주 잘지는 않습니다. 구 킬로그램에 육십 마리 들쭉말쭉해요. 한치입니다. 네, 크기 차이 있어요. 이게 한 상자가 아니고 여러 상자라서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, 자, 굵은 씨알이 이 정도 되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속씨알이 작아요. 회로 드셔도 되고, 또 좀 선도 떨어지면은 살짝 데쳐갖고 초장에 찍어 드시면 맛있습니다. 이 킬로그램에 열네 마리에서 열일곱 마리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쏨팽입니다. 십삼 미 사 점 삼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연산 우럭이요. 육 미 이 점 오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습니다. 군평선이 십삼 미 열기 일 미, 쏨팽이 이 미 삼 점 칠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십오 미 참돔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샘플로 오씨알 지금 보편적으로 지금 삼십 한 칠, 팔 센티미터 되겠죠. 보시면은 크기 차이 이렇게 있습니다. 군평선입니다. 방언으로는 딱돔이라고 그러죠. 이거 손질해 갖고 그 드실 때 내장 버리지 말고 원래는 내장채 머리타고 다 씹어서 드시는 거거든요. 머리가 씹으면은 이 담배간이 공, 그 맛있습니다. 쪽쪽 빨아서 버리는 거예요. 먹고 드시는 거 버리는 거예요. 뼈를. 십오 미 삼 점 사. 근데 이게 지금 활어가 아니고 선어라서 내장 손질을 해야 됩니다. 선도가 좋은 것들은 내장까지 같이 드시면 맛있어요. 원래. 이십오 미 사 점 구, 사십 미 오 점 육, 육 점 일 크기 차이 있습니다. 사십 미 육 점 영, 오 점 팔. 생물 서대입니다. 자, 십오 미 칠 점 영, 육 점 사, 육 점 육 크기 차이 있어요. 보시면 한 사십 센티미터 나오겠죠. 사십 센티미터 좀 넘겠죠. 그리고 육 점 육, 오 점 구. 그 다음에 이십 미짜리 오 점 삼, 오 점 사.
오 점 오 크기 차이 있습니다. 간재미입니다. 한 상자 열다섯 마리 십오 미짜리고 육 점 구 킬로그램부터 육 점 육, 육 점 팔, 칠 점 일, 그 다음에 육 점 칠부터 육 점 육 킬로그램. 그리고 암치 다섯 마리, 수치 여섯 마리 사 점 육 킬로그램예요. 회, 조림, 찜 또 말려서 초무침 같은 거 해놓으면 맛있습니다. 일 미짜리 아귀예요. 칠 점 칠 킬로그램. 오 미 팔 점 칠에서 뭐 십 점 팔 그래요. 크기 차이 있습니다. 자랭이 병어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크기 차이 이렇게 있어요. 육십칠에서 칠십오입니다. 오 킬로그램에. 눈볼대입니다. 오십 미에 뭐 육 점 몇 킬로부터 오 점 이 킬로그램까지 다양합니다. 이십 센티미터 넘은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는데 보편적으로 이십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. 또 속시알 같은 게 크기 차이가 있으니까 보시면 십 한 팔, 구 센티미터 되겠죠. 이래 크기 차이 있습니다. 자연산 농어입니다. 오 미 육 점 칠, 그 다음에 십 미 팔 점 오, 육 점 오, 오 점 구 크기 차이 있어요. 가자미입니다. 이십육 미 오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이십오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. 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. 그 다음에 이것은 오 킬로그램에 오십삼에서 오십팔 미짜리예요. 크게 한번 볼까요? 이십 한 이, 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크기 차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등태거 암치 이 미 오 점 팔 그리고 사 점 삼입니다. 국내산 홍어입니다. 앞전주에 두 번 가져와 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숙성시키고 있습니다. 약간 숙성됐다고 보시면 돼요. 심하게 숙성된 건 아니고요. 회 손질 요청하시면 회 떠서 보내드리고요. 각 손질 요청하시면 또 각 떠서 보내드립니다. 갈치젓갈 쌈장인데 뭐 식사할 때 밥에 얹어서 드시거나 반찬으로 하셔도 되고요. 또 삼겹살 드실 때 고기에다 같이 찍어서 야채 쌈 해서 드셔도 됩니다. 바로 드시는 것도 괜찮지만은 여기다 쪽파 좀 썰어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. 고추, 매운 고추 좀 넣고요. 그리고 보관은 냉장 보관하세요.